안녕하세요, 빌라박사입니다. 오늘 영상은 단돈 천만원 내 집 마련 가능한 집 소개할게요. 경기도 포천시 어룡동 위치한 집이고요. 내부 크기 인테리어 너무 잘 나왔습니다. 입주금 부담이 적고 금액대도 저렴해 월 납입금 부담도 적습니다. 고속카드로 이용하시면 서울까지 삼십 분이면 이동할 수 있고요. 칠 호선 연장되면 대중교통까지 더욱 편리해질 예정입니다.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신 사항 또는 가격 문의는 우측 상단 번호로 연락주시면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들어가면서 설명드릴게요. 우측에 이렇게 거울이 있어요. 이 거울은 문을 열면은 창고가 나오는 공간이에요. 외부에서 내부로 가지고 들어가기 조금 불편한 짐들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측 한쪽으로 이렇게 신발장도 세 칸 나 있습니다. 들어가면은 바로 거실 나오고요. 거실 크기도 상당히 넓은 편이에요. 거실과 주방이 연결되어 있는 구조인데 거실만 보더라도 사 인용, 육 인용 소파까지도 설치할 수 있는 크기입니다. 거실창 앞으로 막힘은 없고요. 요거는 구경하는 집이라 일 층 촬영한 건데 이 층, 삼 층, 사 층도 잔여 다양하게 남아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거실 폭도 상당히 넓고요. 천장에 모두 레일 조명으로 되어 있어서 인테리어 느낌도 좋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거실 주방이 연결돼 있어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아요. 싱크대 같은 경우에는 디귿자형으로 되어 있는데 사실 식탁을 따로 설치를 안 하고 그냥 의자만 앞에 배치하고 사용하셔도 돼요. 냉장고 보관할 공간도 상당히 여유 있고요. 주방도 수납 공간이 엄청 많았습니다. 식탁을 배치하시면 여기다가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뭐 곳곳에 수납 공간이 상당히 많아서 여성분들 정말 좋아할 만한 주방 구조예요. 지금 보이시는 곳은 주방 옆으로 나 있는 다용도실인데 요즘 신축 건물이 베란다가 없어서 이런 공간이 상당히 중요해요. 공간도 엄청 크게 나왔습니다. 여기는 안방이고요. 안방 크기는 막 크다고 보기는 좀 어려운데 그냥 이제 기본적인 크기예요. 대신에 이제 침대 놓는 자리 뒤쪽으로 이렇게 붙박이장들이 미리 다 설치가 돼 있어요. 이 장 수납 공간만 해도 아주 상당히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안방에 나 있는 부부 욕실이고요. 호텔에 온 것 같은 고급스러운 욕실 디자인과 넉넉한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중간방을 한번 볼게요. 방 크기 상당히 무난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방들이 대체적으로 작지 않고요. 이게 지금 보시면은 방도 이렇게 다 나눠져 있어서 소음 걱정도 없으실 것 같아요. 에어컨은 안방과 거실만 설치되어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고요. 요 방 크기도 충분합니다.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메인 욕실도 안방 욕실과 디자인이 동일하게 나왔는데요. 상당히 고급스럽고 공간이 넓습니다. 여기까지 포천시 어룡동 위치한 신축빌라 소개드렸습니다. 현장에 위치한 곳은 어룡동이라는 곳으로 포천시청 인근 동네예요. 나중에 칠 호선이 연장되면 이 어룡동에서 칠 호선 연장까지 한두 정거장 정도 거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얘 같은 경우에도 가격대가 저렴하고 입주금이 정말 낮아서 자금 확보가 좀 넉넉하지 않으신 분들은 꼭 한번 참고해 보실 만한 괜찮은 매물이에요. 전체 금액까지도 대출이 사실 가능한 집이어서 영상 보시면서 좀 궁금하신 내용이나 자세한 대출 상담은 우측 상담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